안녕하세요. 제우스에듀 대표 이충권입니다. 자, 2022학년도 수능 문제 중에 34번 문제가 논란이 너무 많아서 내 그 논란의 종지부를 지금 딱 찍어 드릴게요. 그리고 내가 이게 왜 여러분들이 3번을 답으로 찍었는가 라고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러니까 답이 2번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쉬워요. 이거 이제 10초 안에 풀 수 있거든요. 근데 왜 3번으로 답을 찍었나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간단히 말해서 잘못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배운 이유를 너무 복잡하게 잘못 배운 거예요. 그걸 어떻게 간단하게 제가 지금 가르쳐 드리는 거 배웠으면 이걸 풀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내 제자들은 이걸 틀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왜 그런가 하면 보세요. 빈칸 문제를 풀 때는 내가 1000번, 10,000번 정말로 계속 강조했던 게 뭔가 하면 빈칸은 잘 보세요. 빈칸 추론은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다. 잔머리 쓰지 마라 그랬어요. 내가. 빈칸 추론은 첫 번째 중심 내용과 관련이 있다 했어요. 중심 내용과 관련이 있고, 두 번째는 빈칸 앞 뒤에 실마리가 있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예? 이거를 미국인들도 이걸 틀리거든요. 그럼 미국인들이 틀렸다고 해서 문제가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나라 사람이라고 국어 문제를 다 맞춥니까? 진짜 생각이 너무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틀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빈칸 앞뒤에 실마리가 있다 보다 중심 내용을 먼저 이야기한 이유가 있어요. 중심 내용을 찾을 때는 반드시 첫 문장 그 90%거든요. 첫 문장이 안 나오면 이제 둘째 문장인데 여기에서 주인공을 좀 제발 찾아라. 주인공을. 주인공이란 말은 글의 대상이잖아요. 그 다음에 속성을 잡아라. 그러면 주인공을 어떻게 찾나? 첫 문장 읽고 얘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했지 질문 좀 해라. 그리고 속성은 필자의 생각이야. 여기에 대해서 필자가 말하는 거야. 필자 생각이야. 요것만 찾고 그 다음에 빈칸 앞뒤에 실마리가 있다 그랬거든. 그리고 빈칸 바로 뒤를 보면 rather than이라고 있잖아. rather than. 이게 무슨 뜻인데? 이게 뭐뭐라기보다는 차라리. 내가 중심 내용 풀 때 맨날 이야기한 게 예시, 대조, 추가, 인과, 환원이라 했잖아. 그 중에서 제일 넘버원이 대조잖아. 대조. 그러면 야, 좀 생각 좀 하고 반박을 좀 하세요. 물론 틀릴 수는 있어요. 근데 틀릴 수 있는데 아, 진짜 학생이 무슨 죄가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 힘들어요. 좀 제대로 가르쳐 주지. Rather A rather than B라고 하면 B라기보다는 차라리 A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분명히 대조 장치죠. 대조 장치고 이거 서로 반대말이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questioning이라는 이 단어가 이의제기, 의문제기라고 하지 않고 이걸 만약에 탐구라고 했다 칩시다. 탐구, 탐구. 그게 중의적인 표현을 자꾸 생각한 거예요. 단순하게 구문으로서 문제를 풀 생각을 안 하고 그렇게 중의적인 표현까지 끌어낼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보세요. 첫 문장을 딱 읽었어요. 그러면 precision and determinacy잖아. 그러면 내가 precise가 중요한 단어, 진짜 내 단어장에도 다 있는 거잖아. 그러면 중요성과 확정성이잖아. 중요성과 확정성이 주어야. 아, 참 중요성이래. 정확성과 확정성이 주어야. 그러면 정확성과 확정성이 필요한 요구 조건이야. 요구사항이야. Are a necessary requirement야. 무엇에 대한? 모든 의미 있는 과학적 논쟁에 대한 필요한 요구사항이야. 그러면 여기서 무엇에 대한 이야기냐? 과학적 논쟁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러면 과학적 논쟁 일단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속성이 뭐냐? 중요성과 확정성이래. 자, 봐봐. and니까 아직 문장이 안 끝났어. 과학에 있어서의 진보는 뭐 이래야. To a large extent는 큰 정도로 뜻이니까 뭐 해석 안 해도 돼. 과학에 있어서 후치 수식 잘 봐. 진보는 계속되는 과정이야. of ing 하는 과정이야. 훨씬 더 큰 정확성을 성취하는 계속되는 과정이야. 그러면 과학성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정확성이야. 정확성과 확정성이라고. 그러고 봐봐. 대조가 탁 하고 튀어나왔잖아. 전반부에. 대조 나오고 뒤에 뭐 나오냐면 역사적인 설명이야. Historical representation. 역사적인 진술은 puts 둔대. 어디 뭘 두나? 프리미엄을 둔대. 그러니까 강조한다는 뜻이지. 뭘 강조해? Proliferation, 확산. 무엇에 대한 확산? 진술에 대한 확산에 중요성을 둔대. 그러므로 not on the refinement of one representation, 한 가지 설명에 대한 refinement, 어떤 정제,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는 정제가 아니라 나라의 법비 한 가지 설명에 대한 정제가 아니라 생산, 무엇에 대한 생산? Of an ever more varied set of representations. 자, 훨씬 더 다양한 진술의 세트야. 진술의 집합이야. 진술의 집합을 만들어내는 거야. 자, 역사적인 통찰력은 이거 다 읽을 시간 있나 사실? 어? 내가 진짜 하도 논란의 여지가 많아서 지금 읽어주는 건데, 봐봐. 역사적인 통찰력은 is not a matter of continuous narrowing down. 자, 계속 narrow down은 폭을 좁히는 거잖아. 계속적인 폭을 좁히는 문제가 아니래. 자, 예전의 이전의 의견에 대한 또 즉 또 아니야. 자, of an approximation, 접근, 근접, 진실에 대한 근접에 대한 게 아니야. 아니라 그러니까 역사적인 통찰이란 것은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와는 반대로 is an explosion of possible points of view. 가능한 견해의 폭발이래. 그러니까 견해를 엄청 많이 만들어내고 막 이런 거라는 거지. 좋아. 다 읽기 싫어 진짜. 이거 다 읽으면서 푼다는 것 자체가 정말 하수거든요. 그러면 자, 이 뒤에 지금 rather than 뒤에를 보시면 과학에 있어서처럼 돼 있잖아요. 과학에 있어서처럼 자, 훨씬 더 큰 접근, 진실에 대한 접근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는 정확성과 확정성이잖아요. 과학의 특징은. 그러면 과학의 특징의 반대는 정확성과 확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3번을 답으로 골라서 3번에 어떤 사건의 대안적인 설명의 가능성, 어떤 사건의 of an event. 3번 답이 그래 많대요. 이제 미국인도 3번 골랐대. 병신, 진짜 국어 더럽게 못하는 병신이죠. 그러니까 미국인 보고 말한 거예요. 어떤 사건의 대안적인 해석에 대한 가능성, 아, 돌리세요. 대안적인 해석에 대한 가능성을 계속 탐구하는 게 지금 더 많은 혼란, 더 많은 혼란을 일으키는 과정으로서 지금 저기 간주된다. 뭐 이런 이야기 같은데 그렇게 만약에 해버리면 rather than을 왜 쓴 거예요, 여기다가? 이거 지금 대조를 왜 썼나고요, 뒤에. 아, 옆에서 끝내버리지. rather than을 썼다는 것 자체가 과학과 반대되는 점을 여기서가 이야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과학과 반대되는 점을. 그러니까 과학과 반대되는 점이니까 정확성과 확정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지금 2번 보세요. 2번. 자, 이미 획득된 것처럼 보이는 이건 확정성이고 이건 정확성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탐구하는 게 아니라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이미 정해 위에서도 계속해서 대조 장치로 나오고 있거든요. 자, 위에 본문에서도 벌써 답으로 골랐고요. 여기서도 여러분이 지금 이게 답을 못 찾는 이유가 해석이 정확하지가 않은 거예요. 해석이. 해석은 문법적 지식과 구문적 지식이 필요합니다. 문법적 용어를 알고 있으면 다 필요 없어요. 해석을 어떻게 하냐 이런 게 진짜 이거 만약에 of ing 이걸 동명사 이지랄 하고 있으면 됩니까? 그냥 ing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을 배우게 되면 이거 얼마나 해석이 부드럽게 잘 되겠어요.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과학의 특성은 정확성과 determinacy, 확정성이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but 한 다음에 역사적인 진술은 무엇에 중요성을 두고 있냐면 확산에 진술에 대한 확산. 그러므로 어떤 한 가지 진술을 세련되게 하는 게 아니라 나래의 법비 자, 훨씬 더 다양한 진술의 어떤 집합을 생산해내는 것이다. 역사적인 통찰력은 계속 한번 내가 읽어드릴게요.
하도 논란의 여지가 많아서 역사적인 통찰력은 계속해서 폭을 좁히는 문제가 아니래요. 이전의 그런 의견에 대해서. 그리고 또 즉 또 아니래요. approximation 근접, 진실에 대한 근접에 대한 게 아니래요. 아니라 그와는 반대로 일어날 수 있는 견해, 가능한 견해의 폭발이래요. 폭발. 그러므로 보세요. 자, it은 당연히 뭐예요? 역사적인 통찰력이죠. 앞에 있는 단수 주어 맞죠? historical insight 통찰력은 그러므로 그러니까 보세요. 목표를 두고 있어요. 어디에? At the unmasking. 가면을 벗기는데 예전의 환상에 대해서, 자, 확정성에 대한 그리고 정확성에 대한. 그러니까 역사에 대한 통찰력은 정확성이나 확정성이 너무 싫은 거예요. 이런 환상에 대한 가면을 다 벗기고 싶은 거예요. By the production of new and alternative representation. 새롭고 대안적인 어떤 설명, 어떤 진술의 생산에 의해서. 또 나왔죠. 요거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자, 진실을 취득하는데 목표를 aim at에 걸렸잖아요. 진실을 성취하는데 보다는 by a careful analysis, 주의 깊은 분석에 의해서 옳고 그른 것에 대한, 잘 보세요. In those previous representations, 예전에 그러한 예전의 진술에 있어서 옳고 그른 것에 대한 주의 깊은 분석에 의해서 진실에 도달하는 게 목적이 아닌 거래요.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역사적인 통찰력은 rather than, 그러니까 진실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새롭고 대안적인 어떤 진술의 생산에 의해서 확정성과 정확성에 대한 예전의 환상을 깨버리는 거예요. 무조건 그게 목표예요. 보세요. 그리고 이러한 견해에서 보면 보세요. 역사적 통찰력의 발달은 자, 정말이지 간주되죠. 역사적 통찰력은 계속해서 여기 뭐 가면을 벗기고 싶어 하고 맞잖아요. 그러니까 진실을 여기 진실에 도달하는 것과 반대 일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역사적 통찰력의 발전은 간주될 수 있죠. 외부인에게 뭐로서 간주될 수 있는 거예요? 만들어내는 과정으로서 간주될 수 있는 거죠. 혼란을. 혼란을. 그러면 이 혼란과 이 동격인데 이 혼란과 동격이 보세요. 이게 지금 그렇게 답을 고를 수도 있죠. 3번이라고. 어떤 사건에 대한 대안적인 해석의 가능성을 계속해서 탐구하는 거라고요? 여기서 목적은 계속해서 이게 탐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정확성을 부인하는 거라니까요. 만약에 이게 맞으면 이걸로 그냥 딱 끝내버려야지. 여기 rather than을 왜 쓴 거예요, 도대체? 이거하고 반대말이라는 걸 여기다가 제시해야 되는데 다른 게 아니라 이거하고 반대말을 제시해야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이거부터 진실에 더 훨씬 더 근접하는 거, 진실에 훨씬 더 근접하는 것과 반대되는 말이 사건에 대한 대안에, 그러니까 반대되는 말이 어떤 사건에 대한 대안적 해석에 대한 가능성을 탐구하는 거예요. 그게 과연 진실에 대한 반대되는 말일까요? 그것보다는 훨씬 더 직관적인 거, 훨씬 더 중의적인 표현 말고 훨씬 더 직관적인 거 2번 내보세요. 그냥 간단하게 이미 성취된 것처럼 보이는 이런 확정성과 정확성을 의심한다고 해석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 Questioning은. 그래서 3번으로 답을 고른 것도 충분히 이해는 되는데 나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나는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문제 풀거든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그렇게 중의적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항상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리고 주제가 뭔지를 먼저 딱 파악을 해라. 여기서는 과학에 있어서 정확성과 확정성이다. 그리고 역사적인 진술은 이런 것들을 부인하는 거다. 이것만 포인트를 맞춰두면 되는데 여러분은 너무 깊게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3번이 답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3번이 답이라면 rather than을 쓸 이유가 없거든요. 밑에 두 번째 줄에. 저는 그래서 분명히 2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온다 할지라도 어떤 단어에 대한 중의적 표현을 그 의미를 자꾸 떠올리는 것보다는 어떤 직관적인 거, 그런 것들이 훨씬 정답을 도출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겁니다. 3번 답을 고른 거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내 같으면 중의적 표현보다는 직관적 표현을 가지고 답을 찍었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걸 진짜 잘 배웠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르치는 사람들이 지금 보세요. 여러분, EBS에서 1등급이 이제 완전 줄었잖아요. 먼저 2021학년도에는 1등급이 12.5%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4에서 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떨어졌어요. 그리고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3등급에 대한 비율이 44%나 됐기 때문에 수시에 대한 어떤 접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안정성이 대단히 뛰어났단 말이에요. EBS 70% 내니까 영어 강의 들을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달달 외우면 되니까. 그런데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EBS에서. 이게 완전히 바뀌었단 말이에요. 옛날로 돌아갔어요. 절대평가라는 말만 딱 바뀌고 그거 빼놓고는 다 옛날로 돌아갔죠. 그럼 결국에는 1등급 자체가 안 나오니까 상대평가하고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이게. 그런데 지금 내가 메가스터디 있을 때하고는 너무나 다르게 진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다 옛날 방식으로 그 절대평가 시절에 EBS에서 나오는 그런 방식으로 가르치고 있으니까 이게 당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2021년도에서 내가 2022학년 넘어갈 때 OT 찍어 놓은 거 한번 보세요. 내가 철저하게 이 부분을 내가 대비하라고 그때 진짜 목에 피 터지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등급 간의 격차 높인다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잘못이라고 하기에는 아, 참. 정말 그 강사님들, 강사 후배들 진짜 정말 연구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잘난 체 아닙니다. 잘난 체 할 만큼 여유 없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